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서로 나누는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이 시작으로부터 끝까지 다 주관해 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어, 이십육 절, 이십오 절까지인데요. 그래서 혹시 그 메시지 성경 읽어주실 분, 정숙 권사님 혹시, 혹시 가능할까요? 읽는 거?
메시지 성경을 지금 안 가지고 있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개역개정 읽으실 수 있, 있겠어요?
네.
예, 그러면 정숙 권사님이 개역개정 읽어주시고 제가 메시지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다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네.
아멘.
<clears throat> 예수께서 태어나신 경위는 이렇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다. 그들이 결혼하기 전에 요셉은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성령으로 된 일이었으나 요셉은 그 사실을 몰랐다. 요셉은 마음이 상했지만 점잖은 사람인지라 마리아에게 욕되지 않게 조용히 문제를 매듭지을 참이었다. 방도를 찾던 중에 요셉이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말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주저하지 말고 결혼하여라.
마리아의 임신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잉태하게 하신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 <clears throat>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라고 지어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로써 예언자가 잉태한 설교가 드디어 성취되었다. 잘 보아라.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임마누엘은 히브리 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에서 깼다. 그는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지시한 대로 마리아와 결혼했다. 그러나 그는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까지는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그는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다. 아멘. 그래서 한 이, 삼 분 정도 묵상하시고 그런 다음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정숙 권사님 나눠주시고 혹시 정혜 집사님, 재현 집사님 나눠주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정숙 권사님 다음에 정혜 집사님, 재현 집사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지금은 서울에 와 있어요. <laughs> 그 딸 집에 와 있는데 우리 효준이 지금 뭐 한다고 지금 같이 듣고는 있는데 얼굴은 지금 안 나와요. 그런데 사실 아, 아침 이제 서울로 올라오려고 준비하면서 이제 그 본문을 봤거든요. 그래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더라고요. 근데 이 일이 큰 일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어, 너무 대단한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사건이고 어, 나에게도 마찬가지인데도 본문을 또 보니까 아, 이건 너무 익숙한 <laughs> 본문인데 내가 이것은 뭐 나눌 뭐를 나눌 수 있을까? 그때 잠깐 어 나눌 게 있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지금도 또 보면서 뭐를 나눠야 될지를 잘 어, 기도를 했는데 음, 이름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의 이름에 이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하는가 하고 또 어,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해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어, 이거는 너무 임마누엘의 이름은 정말 너무 감사한 거고 내가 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말로 살아가는 거긴 한데 음, 또 이제 그 예수의 이름이 어떤 의미인가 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의미인데요. 예수님, 예수의 이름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건데, 아, 어떤 무엇을 나눠야 될지를 갖다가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상해요.
혹시 정혜 집사님, 재현 집사님 가능하신 분 계실까요?
저기 조금 이따가 나누면 될, 어떤, 조금 이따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그러면은 원복 집사님, 보성 형제님, 신실 집사님 순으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본문 보면서 <clears throat> 익숙한 본문이고, 음, 묵상을 하면서 늘 생각했었던 그런, 어, 마음이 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음, 이렇게 정말 아까 정숙 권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인류 역사상 대단한 일이고 가장 중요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는데, 그 일을 성취한 약 마리아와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이게 성경에 그냥 묶여있는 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금 살아서 움직이는 말씀인데, 내 삶에서 일어나는 도저히 받아들이기가 힘든, 믿기기가 어- 어려운, 어, 이런 말씀을, 음, 앞에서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입는 것은 정말, 정말 놀랍고 너무, <laughs> 너무 좋은 일이다. 너무 이렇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요셉과 마리아의 그때 그 순간 처녀의 몸이 뭔가 임신을 하게 되고 자기가 결혼하려는 사람이 뭐 자기와 어, 결혼하기 전에 임신한 사실을 알고 결혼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그들의 정말 아름다운 순종이 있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런 정말 주님이 오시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대단한 일이 아닌 아주 작은 일상부터 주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순종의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성 형제님 나눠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실 집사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음, 이제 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없는데 그냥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라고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음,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고 마음이 상했지만 점잖은 사람인지라 마리아에게 욕되지 않게 조용히 문제를 매듭지을 참이었다. 방도를 찾던 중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음, 정말 저희 우리야 이제 예수님이 오심이 은혜가 되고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고 예수님이니까 이렇게 오실 수 있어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때 당시 만약 저에게 이런 일을 한다면 <laughs> 정말 당사자인 제가 마리아라도 굉장히 정말 힘든 일일 것 같고 결혼하는 요셉에게도 굉장히 화도 나고 납득하기 힘든 일이었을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뭐 지금 말, 말하는 시험과 방해와 여러 가지 뭔가 <laughs> 어려움들은 가장 어려운 상황이지 않았을까. 근데 마음이 그렇게 많이 상했는데도 이렇게 이제 조용히 문제를 매듭지을 생각으로 이제 물론 사람의 생각으로 이제 방도를 찾던 중에 하나님께서 예, 이렇게 인도하시는 걸 보면서 예, 저, 저도 저 물론 꼭 같은 적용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시험과 방해와 속임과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먼저 저의 방도를 찾고 제가 익숙한 방법들로 막 조용히 생각을 하고 마음도 상하고 막 하, 하지만 저도 이렇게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귀한 사역을 할 수 있는 요셉과 마리아처럼 그렇게도 인도하심 받고 싶다. 사역에 동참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약간 이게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오셨고 그대로 이제 일어났던 일들을 봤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임마누엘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이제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때로는 어쩔 때 막 이렇게 잘, 어, 같이 함께 하신다 막 이렇게 느끼지 못하고 그냥 힘들다 막 이렇게만 생각하고 막 일상 가운데 지낼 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도 오셨고 또 성령님으로도 그 일상 가운데 이렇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음, 함께하고 계시구나. 어, 그래서 그 하나님은 그렇게 함께 하시라는 걸 내가 어쩔 때는 이제 못 느낀다고 이제 생각할 때가 있는데, 어쨌든가 이렇게 말씀으로 또 성령님으로 일상 가운데 이렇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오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좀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원하고 하나님을 더 만나기 원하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하기 원한다라는 생각을 좀 한 것 같아요. 네. 예, 어, 효준 집사님 오셨는데 효준 집사님 혹시 하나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어, 지금 막 읽었는데, 저는 그냥 무슨 이제 제 삶에서 중요한 뭐 과제가 있거나 그 뭐 상황에 따라서 어 이제 예배를 좀 집중하지 않고 어 그냥 그 삶의 과제나 필요를 따라서 살다가 그게 좀 잠잠해지면 다시 또 <laughs> 다시 말씀에 집중하고 약간 좀 그런 아직 좀 불안정하게 그 계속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뭐 명신교회 온 지 벌써 좀 뭐 이, 삼 년, 삼 년 됐나요? 삼 년 됐지만 어 그래서 최근에도 좀 계속 좀 불안정하게 어 했고 또 기도가 잘 안 되고 말씀도 잘 안 들리고 그랬는데 그 어, 저한테 있었던 은혜가 되게 분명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데도 잘 안 됐었는데 어, 다시 음, 이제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고 음, 어, 내가 예수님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집중을 하면 좋겠고 이제 또 많은 선배, 많은 믿음의 선배분들이 그렇게 한 것처럼 좀 상황이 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상황이 올수록 좀 분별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어, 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거는 내가 스스로 안 되고 좀 능력을 주시고 성령님께서 좀 도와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어요. 지난주 예배를 드리는데 약간 왜 이렇게 약간 제, 내가 집중도 못하고 그러지 하, 생각을 하다가 뭔가 머리로 생각이 안 되고 아, 좀 도와달라 이렇게 기도가 나왔어요. 진짜 안 되더라고요. 진짜 좀 뭐, 아, 집중하려고 노력, 뭐, 예를 들어 수업 듣듯이, 뭐 아니면은 회사에서 막 일에 집중 안 되는데 노력하려고, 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이렇게 하듯이 그거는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서 기, 도와달라고 예배 시간 중에도 그냥 기도하고 그랬는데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고, 또 요즘에 엄마가 또 좀 힘든 시기에 겪고 있다 보니까 엄마가 계속, 계속 이제, 어, 들려줘요, 얘기를. 엄마가 어떻게 마음을 이겨냈는지를 이제 전화로 통화하고 하니까 엄마가 이제 좀 점점 이제 믿음으로 나아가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아, 그렇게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렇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계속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보성형제님 나눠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 지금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아, 네. 그, 어, 저는 그, 어, 최근에 이제 친구를 만났는데, 그, 그러니까 두 명을 만났는데, 한 명이 하, 그, 원래 교회를 다니던 친구고, 한 명은 이제 새로 교회를 다니려고 고민하는 친구인데, 정확히 교회는 아니지만 성당인데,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어, 그 종교적인 그런 얘기도 나왔어요. 대화 주제로. 근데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도 이제 모르는 게 많고 의견을 나누다가 이제 배운 것들이 이제 그, 어, 사람이 되게 이제 지식이 유한하고 어리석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불만 같은 걸 표현을 했는데 그게 그런 유한한 인간의 머리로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섭리들을 어렴풋이나마 이해하는 것이 예, 그게 믿음의 이제 과정인 나는 그런 <laughs> 정확히 그렇게 얘기는 안 했지만 뭐 대충 그런 결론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오늘 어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시게 된 것도 그 말씀을 읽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어떤 계획하심으로 이렇게 이 땅에 오셨는지 이런 것들이 사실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고 이해 인간의 머리로는 사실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뭔가 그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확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것일까 약간 어렴풋이나마 이해가 되, 이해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 음, 그래서 어, 그러니까 하나님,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되게 큰 사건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 약간 뭔가, 아, 뭔가 좀 가르쳐 주시는, 보여주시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어, 조금 하나님의 사랑을 약간 이나마 이해를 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재현 집사님 <laughs> 가능하실까요? 잠깐 나누는 게?
네, 저 먼저 <laughs> 예, 할게요.
예, 정혜 집사.
네. 잘 들리시나요? <laughs> 네, 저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해야 돼서 좀 뭔가 어색한데, 아, 저는, 저도 아까 말씀을 먼저 보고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어, 어, 무엇을 나눌까?
아주 잘 들립니다. 아.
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 다시 보니까, 이제 개역개정도 읽어보고 왔는데, 그 요셉의 반응과 또 순종으로 이어진 그 과정이 좀 마음에 다가왔어요. 제가 요즘에 그 반응하는 것에 대해 저의 익숙한 방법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하게 되고, 수요 기도회 때 한 것처럼 그게 되게 욕심이었, 욕심으로, 어, 욕심을 포장한, 욕심을 가린 채로 이렇게 할 때가 많았는데, 정말 작은 순간에서도 잠깐 하나님한테 묻기보다는 제가 이제 익숙한 방법으로 먼저 반응이 되고, 그렇게 됐을 때 나중에 아차 싶은 순간들이 되게 많아서, 아, 좀 이렇게 하지 말고 좀 해야 되는데, 나의 그 순간적으로 정말 너무 즉각적으로 <laughs> 샤샤샥 이렇게 생각이 딱딱 진행되고 몸이 반응하고 나중에는 약간의 아, 좀 아쉽다. 약간 이런 마음도 있었어요. 근데 요셉은 되게 온유한 사람이고 아, 누가 봐도 마리아를 보호, 처음에는 이제 마리아에게 해가 안 가기 위해서 누가 봐도 너무 좋은 사람인데 그때 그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했을 때 어, 너무 자기의 반응을 내려놓고 순종하고 열 달 해산할 때까지 어, 이렇게 잠자리를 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처음에는 순종할 수 있지만 시간이 가고 또 자기의 이성적인 뭐 생각이 들어오거나 어, 합리적인 생각이 들을 때 그것이 많이 변질될 때가 저는 많은 것 같아요. 지금도 이렇게 아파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laughs> 상황이 상황인지라 정말 주님께 간절히 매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나중에 이제 상황이 좀 좋아지고 제 몸이 좋아졌을 때 제가 좀 그렇게 하나님 주셨던 은혜를 좀 잊지 않을까. 아, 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런 걱정이 제 안에 좀 있고, 아, 좀 그렇게 돌아가지 않고 싶다라는 마음이 좀 간절하고, 이 시간이 몇 달 안 되는 시간이지만 음, 제 삶에서 되게 터닝포인트인 시간인 것 같고, 음, 그래서 되게 많은 것을 배우고 은혜를 받고 있는데, 예전에는 도움받고 많이 저 욕심으로 또 많이 어, 옛, 옛사람으로 다시 살아가는 것을 반복했었는데, 이제는 음, 제 뜻보다 좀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사는 삶이 됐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지연 집사님 혹시.
네, 저희 본문을 보다 보니까 뭔가 요셉의 입장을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되더라고요. 상황을 좀 생각해 보면은 이제 요셉은 이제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뭐 요셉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아, 뭐 갑자기 누가 인지도 모르는 아이가 이렇게 근데 임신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되고 하니까 자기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고 하니까 이제 끊고 이렇게 하고 싶었던 음, 것 같은데 이제 그 천사의 말을 듣고 이제 그 상황을 어떤 상황인지 알게 되고 좀 거기에 순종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요셉이 알게 됐다는 건 요셉 외에도 이제 그걸 아는 사람들이 더 있었다는 얘기일 거고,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의 시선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것들도 또 생각해보고 하면은 순종해서 이제 말을 되려고 한다는 게 이제 뭔가 그런 시선들이나 뭐 뭐냐, 뭔가 사람들이 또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좀 여러 가지 좀 껄끄러지게 생, 자기가 좀 이렇게 부담스러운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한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자기가 감수하고 이제 같이 감당하겠다는 그런 이제 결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제 그거를 이제 마리아의 문, 문제를 여기는 게 아니라 이제 그것도 이제 자기의 문제로 이제 같이 이제 이제 생각해 이제 같은 이제 같은 가정의 문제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자기 문제를 받아들이고 함께 동역하면서 마리아를 보호하면서 같이 감당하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으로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런 것도 보면서 이제 저도 좀 제 가정의 문제에 대해서 좀 뭔가 요셉처럼 이제 내 문제로 여기고 이제 가족 보호하면서 이제 뭔가 내가 나서서 이제 좀 뭔가 그거를 요셉처럼 뭔가 이렇게 감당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좀 나도 좀 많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혹시 또 뭐 들으시면서 더 나누고 싶으신 그런 말씀 같은 게 있을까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신실 집사님 기도해 주시고 묵상 모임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말씀 묵상하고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예수님 오심에 우리가 생각지 못한 어, 정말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을 통하여서 오셨는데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하나님으로서 또 오셨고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어, 일반, 일상적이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많이 어려움도 겪고 음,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했을 것입니다. 음, 입장도 많이 곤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어려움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 어, 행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어, 태어나시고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시기까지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음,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들을 어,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다룸 받아서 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역들을 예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어, 이루고 열매 맺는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주일날 또 즐겁게 만나요. 들어가세요.